안녕하세요. 예사로운 IT입니다. 오늘은 저전력 라이젠 4700U 성능 관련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 15W 레노어, 르누아르죠 우리나라 말로는 베가7 iGPU가 25W 엔비디아 지포스 MX250을 능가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게임용 고성능 CPU인 4800H의 성능은 지난번에 올린 영상으로 어느 정도 감을 잡았을 텐데요. 아직까지 저전력 U 시리즈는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 그 성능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다시피 했는데, 내장 그래픽이 탑재된 저전력 U 시리즈 중 라이젠 4700U의 성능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정보는 유출 자료이므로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출된 3D마크 11의 결과에 의하면 라이젠 7 4700U APU는 엔비디아의 25W 외장 지포스 MX250을 거의 17%에 가까운 성능 우위를 보였다라고 하는데요. 내장된 RX 베가 7은 3D마크 11 그래픽 테스트에서 5446점을 획득하였고, 엔비디아의 MX250 그래픽 스코어는 4655점이었다라고 합니다. 또한 그래픽이 아닌 순수한 CPU 성능 테스트만 하는 3D마크 Physics 테스트에서는 1404점으로 인텔의 스카이레이크 i7 6700과 대등한 점수를 보였다라고 하는데요. 7나노 공정이 가져다준 이점을 누리고 있다라고 하지만 이러한 결과는 과연 주목할 만할 정도라고 합니다. 예, 방금 전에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 있고요. 일단 이것만 보면 공정 정밀도가 가져다주는 이점이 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특히 더 낮은 TDP로 더 높은 성능을 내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번에 출시된 라이젠 4000 시리즈 CPU와 APU 성능을 각각 4800H, 4700U를 살펴보았습니다. 대략의 라이젠 4000 모바일 프로세서 관련 소식은 거의 중점적으로 다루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릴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성능인지 감을 잡는데 충분한 도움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3월 초순이 지나가고 이달 말을 기점으로 다음 달부터 서서히 출시하기로 모습을 드러내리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